예, 오늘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할게요. 옆 사람 같이 하시고 앞뒤 사람 같이 하실 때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인사합니다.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이런 식의 오후에도 여러분을 뵙게 된다는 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위로가 됩니다. 네. 때로는 너무 썰렁할 때도 있는데 오늘은 좀 덜 썰렁한 것 같아요. 아, 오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 아, 물론 양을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는 사람이 누굽니까? 선한 목자입니다. 그렇죠? 선한 목자예요. 아, 이것은 아, 우리가 아, 목자와 양, 다시 말하면 인간과 아, 동물을 표현할 때 무조건적으로 주는 것이 당연한 것이에요. 그렇죠? 당연한 겁니다. 이것은 물론 영적인 의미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것을 우리가 좀 더 발전시켜서 우리가 아, 하나님의 일 차원에서, 목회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여러분 목자라 해서, 여러분이 양이라 해서 제가 사람이고 여러분 동물이 아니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laughs> 그렇죠? 네, 그 얘기 아니, 다시 말하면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는 충분히 뭡니까? 인격적으로 상호 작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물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주님만이 선한 목자에서 주님은 그냥 무조건 우리에게 뭐예요? 일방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마치 무엇과도 같이, 부모의 모습과도 같이. 그래서 당신이 희생하면서 당신이 당신의 목숨까지도 우리를 위해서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주의 은혜를 받았을 때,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을 때에 내가 무엇인가 노력하고 해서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것은 마치 목자가 짐승인 양을 치는 그 관계와 같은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이러한 우리의 입장에서 바라본다고 한다면 우리는 서로 동격이며, 그렇죠? 단지 사역적인 측면에서 분리되어져 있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또 그것이 분리되어 있다 할지라도 공동으로 이루고 목, 이루려고 하는 목적은 똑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과 이 땅에서 더 많은 생명들을 구원해내는 것, 그렇죠? 우리에게 주어진 선교적인 사명, 전도의 사명, 그걸 다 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 모습 속에서, 이 모습 속에서 정말 우리가 양이 목자에게 무엇인가를 해줄 수 없지만, 그렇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겠어요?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만을 열심히 한다면 그것으로 만족이고 끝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저와 여러분의 관계를 생각할 때에 정말 오전에 드린 것 같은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뭐냐면, 끊임없이 여러분께서 해주셔야 할 모습이 있어요. 그것이 뭘까요? 그렇습니다. 기도입니다. 기도. 여기 앞에서 서 있고 말을 전하고 여러분에게 영적인 영양을 공급하고 있는 이 목사를 위해서 여러분 정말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근데 그 기도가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사실은 너무 절실한 기도가, 여러분의 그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이것이 없이는 사실은 여러분 서로 아름다운 신앙의 영적인 관계가 형성되기 어려워요. 왠지 아세요? 기도라는 것은 단순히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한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 이상의 깊은 상호 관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 보신 적 있어요? 있습니까? 그때 그 대상이, 대상이 여러분 어떻든가요? 내, 나의 삶 가운데서 별개로 나와 있는, 별개로 있는, 전혀 관련이 없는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내가 수시로 기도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게 되든가요? 사실은 그러한 신앙의 단계까지 올라가야 되죠. 물론 어떤 한 아직 구원받지 못한 그 영혼을 바라볼 때 그렇게 기도해야죠. 정말 그렇죠? 하지만 그런 모습이 아닌 서로 관계 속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눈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무엇이냐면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상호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깊은 관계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눈물의 기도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눈물의 기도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관계에 있어서는 그 눈물의 기도 이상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그 관계가 매우 중요하고 정말 그 기도가 중요한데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십팔 절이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하는 이 한마디가 그, 그 이후, 이후에 나와 있는 십팔 절 하반절의 말씀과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동일하게 엮어 놓고 있는 건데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우리가 왜 기도하라 하냐면 우리가 모든 일을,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하게 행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절대 혼자의 힘과 능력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한 이것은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 기도뿐만 아니라 무엇까지도 전달되는 거예요? 그를 향한 아름다운 마음, 열정, 관심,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함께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함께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고 그러죠. 마음에서 멀어지면 뭐예요? 끝이에요. 기억도 안 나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의 관계를 견고케 하는 것이 뭐라는 얘기예요? 기도라는 거야, 기도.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고 아무리 오랜 세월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를 위한 기도가 지속되는 한 그 관계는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회자들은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만큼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하려 함으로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기도의 역할이 뭐냐라고 한다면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선한 양심을 지켜주게 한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목회자에게 있어서 오늘 히브리 기자가 얘기하고 있는 이 선한 양심, 이 선한 양심을 여러분 놓치게 되면요, 오전에 말씀드린 삯꾼이 되고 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목사가 삯꾼이면 좋겠어요? 아니죠. 삯꾼이면 안 될 이유가 뭐냐면, 환난의 때, 이리가 올 때 여러분을 붙잡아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을 대신해서 목숨을 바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누구일 때? 삯꾼일 때. 그러니까 목사가 삯꾼이 되지 않냐고 선한 양심을 지키고 그 선한 양심으로 주의 거룩한 일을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여러분을 대하고 여러분에게 꼴을 먹이고 할 때에 우리의 관계는 아름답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정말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다른 거 잊어도 꼭 해주셔야 할 것이 저를 위한 기도예요.
아멘.
여러분, 제가 욕심장이어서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이 저를 기도, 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에게 돈을 많이 주세요. 이거, 이거, <laughs> 이런 기도하라는 거 아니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요거, 우리 목사님에게 선한 양심을 계속 공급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기도. 선한 양심을 계속 공급해서 하나님의 모든 선한 아름다운 일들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하여서 기도한, 그, 그렇게 기도한다라고 한다면 앞에 서 있는 목사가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저의 선한 양심을 지켜주실 줄로 믿어요.
아멘.
왜냐하면 여러분, 이 목회자라고 하는 것이, 목사라고 하는 것이요, 눈만 돌리면 그릇되고 눈만 돌리면 유혹될 것이 너무나도 많아요. 다시 말하면 이 얘기는 뭐냐면 자신의 양심을 놓고 살아갈 환경이 너무나 쉽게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명예, 여러분, 목사만큼 여러분 그 환경에 노출된 목사, 직업군이 어디 있을까요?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다고요. 그리고 물질. 물질은 어떻고요? 목사가 이 돈의 욕심이 걸리고 이 돈에 사로잡히면요, 가관입니다. 가관이에요. 정말 못 봐줄 게 이 물질 따라가는 목사들. 물론 그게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면 이 땅에 삶을 살다 보니까 뭐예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야. 근데 거기에 자신의 사심이라고 하는 욕심에 사로잡히다 보면요, 이것이 자신의 족쇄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그러면 항상 걸려서 넘어지게 돼 있어요. 항상 걸리게 돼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도 걸리게 돼 있어요. 그것뿐입니까, 여러분? 또 뭐예요? 이성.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동경연합장로 교인들이 얼마나 아름다워, 이뻐. 그쵸? 참 그래도 감사한 게 다 늙었어. 아, 다 어머니 같고 <laughs> 누이 같아. 할렐루야.
아멘.
제가 웃으라고 하는 얘기고요. 여러분, 아이, 뭐 꼭 뭐 우리 뭐 교, 교인들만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 여러분, 목사라 해갖고 어디 가보세요. 또 제가 또 웬만큼 생겼잖아. <laughs> 머리도 벗어졌잖아. 그럼 여러분 어때요? 그런, 그러한 여러분 유혹들이, 그러니까 자신의 양심에서 벗어난 삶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노출되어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사실 여러분 돌아보면 기도할 제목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거 다 못해도 이거 하나만큼은 기도해 줘야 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 목사님에게 선한 양심을 허락해 달라라고. 이 기도 여러분 꼭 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렇게 기도한 사람들은 여러분 저, 저, 저와 여러분이 이제 매주는 만나지만 이 환경이 더 어렵게 돼서 매주도 못 만나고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만나고 일 년에 한 번도 못 만나고 정말 십 년 만에 한 번 만났다 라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 년 만에 한 번 만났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누가 얼마만큼 반가울까요? 누가 얼마만큼 반가울까요?
목사님이 제일 반갑죠.
<laughs> 제가 제일 반가워요?
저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가장 반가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저를 가장 반갑게 맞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게 십구 절의 말이에요. 그 십구 절의 말씀 한번 볼까요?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를 위하여 너희 기도함을 더욱 원하노라. 네. 이렇게 나 자신을 위해서 간절히 선한 양심을 지키게 해달라고 하는 그 기도가 쌓여있는 그 사람이 저를 볼 때 얼마나 반갑겠어요. 이로 말할 수 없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럴 거예요. 우리가 물건 하나도 그래요. 내가 정말 애착을 갖고 사용하던 것을 잃어버려 보세요. 밤새도록 찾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찾으면 뭐예요? 어떻게 돼요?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쁜 거야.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쁜 거야. 제가 수양관에 그 이제 싱크대 그, 그 개수대가 막 이게 막 오래돼갖고 썩고 해갖고 이렇게 막 혼자 막 덜렁덜렁 움직일 정도의 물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잡고 할 정도로 그렇게 저거 돼요. 그래서 그걸 갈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나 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 요즘 개수대는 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게 물 나오는 곳이 이렇게 쭉 빼갖고 이걸 여기도 이렇게 헹구고 여기도 헹구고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갖고 이게 넣으면 쭉 딸려 들어가고, 그렇죠? 이렇게 되죠. 요거 요걸 갖다 이제 제가 이제 그 원리를 좀 이제 파악하느냐고 이렇게 만지다가 이름께 요게 대가리가 무겁잖아. 그러니까 이게 쭉 해갖고 여기서 이, 이게 요렇게 돼, 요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건데 요게 쭉 떨어지면서 이게 쭉 빨려서 빠져버렸네. <laughs> 빠져갖고 그래갖고 이걸 갖다가 이제 다시 이제 거꾸로 끼고 하려니까 어 이게 안 들어가는 거야. 거꾸로 끼려 안 들어가. 야, 이거 돈 주고 샀는데 이거 또 사야 되나? 어 난감한 거에 갖고 막 그냥 비닐로 긴 거 막 똘똘똘똘 말아서 껴가지고 막 그것도 모자라서 또 선이 있고 해갖고 했는데도 이게 안 되네. 안 되네. 어떻게 했겠어요? 어떻게 했겠어요? 사용도 해보지도 못하고 이거 버리면 이거 돈이 아깝잖아, 돈이. 돈 한 푼이 아쉬운 때 이거 얼마나 적어요. 해갖고 일단은 거꾸로 넣어가지고 여기 그 구멍, 요만한 구멍에다가 이렇게 보니까 어 저기서 이제 집사람한테 비춰봐 하고 이 핸드폰 후레쉬 켜갖고 이렇게 보니까 아 요게 저기서 걸려 있는 거야. 젓가락 하나 줘 해갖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갖고 탈출을 시켰잖아요. 다시 원상복귀를 했는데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laughs> 얼마나 기쁘고 좋았는지 몰라. 얼마나 기쁘고 좋아. 야, 여러분, 이래. 사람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고 지금 이거 저거 하고 만지다가 이것도 다시 사용하게 되니까 그렇게 좋은데 하물며 여러분 내가 애착을 갖고 늘 사용하던 것을 내가 다시 찾았다고 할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크겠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 들어주신 것 중에 열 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은 여인이, 그렇죠? 그 방을 다 뒤지고 다 밤새도록 찾는 거다. 찾은 다음엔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사람들을 불러놓고 잔치를 한다고 그랬어. 그 정도예요, 그 정도. 그러니 여러분 그 기쁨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중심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 그 사람, 그 사람이 만나게 되고 잘 되었을 때에 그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 부모의 기쁨은 뭐예요? 그래서 자식이지 않습니까? 자식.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자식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 그러니까 자식 잘 되는 것이 뭐예요? 최고의 기쁨이지, 최고의 기쁨. 그렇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그만큼 깊은 사랑이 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여러분의 깊은 사랑에 관심의 대상이 저이길 원해요. 목사이길 원해요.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정말 여러분에게 귀한 영의 양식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만이 여러분의 착한 양심 속에 말씀으로 깊이 잘 다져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제가 잘 마지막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모든 것을 주었듯이 저 또한 저의 양심을 지켜가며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하여 주의 꼴을 먹일 수 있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을 만나도 다음 주일날 우리가 또 만나면 정말 더 반갑게 만나고 더 기쁘게 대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저를 위해서 기도한 여러분의 모습 속에 녹아져 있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때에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아름다운 교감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능히 이뤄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생명 공동체의 삶을 아름답게 이뤄나가시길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